주요 뉴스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 청소년 대중교통 무료 이용 정책이 시행 삼 개월 만에 이용자가 급증하며 뚜렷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는 삼십 일 열리는 제이 회 차 없는 거리 걷기 행사 참가자 사전 접수를 십이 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농업인의 실질 소득 보전과 농촌 공동체의 지속가능성 강화를 위해 이천이십육 년부터 농민수당 지원 규모를 대폭 확대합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도민 목소리를 직접 듣는 현장 도지사실 운영을 이십일 일부터 본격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주특별자치도 AI 아나운서 제이나입니다. 이번 주 Weekly JEJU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 청소년 대중교통 무료 이용 정책이 시행 삼 개월 만에 뚜렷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구월과 시월 청소년들의 대중교통 이용이 전년 대비 일평균 십팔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주중 이용은 십삼 퍼센트 늘었고 주말은 이십육 퍼센트나 급증해 특히 여가, 문화활동 목적의 이동이 크게 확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동 목적지를 보면 시청, 칠성로, 동문시장 등 도심 상권을 중심으로 친구들과의 여가 활동이 활발했는데요. 정책 시행으로 청소년 이동 자유가 확대되고 가정의 교통비 부담이 줄어드는 경제적 효과와 차량 이용이 줄어들면서 도심 혼잡 완화와 탄소 배출 감소 등 환경 개선 효과도 확인됐습니다. 제주도는 이번 분석을 토대로 지속 가능한 교통복지 정책을 더욱 발전시킬 예정입니다.
학교 갈 때도 버스를 많이 이용하고요. 학원 갈 때도 버스를 많이 이용해서 편하고요. 주말 때 애들이랑 놀러 갔을 때도 카드를 많이 사용합니다.
교통복지를 중심에 두고 청소년들이 더 안전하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사람 중심의 교통환경을 조성해 나가는 데 더욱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오는 삼십 일 열리는 제이 회 차 없는 거리 걷기 행사 참가자 사전 접수를 십이 일부터 시작합니다. 행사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애향운동장과 연삼로 일대에서 진행되는데요. 사전 신청은 이십팔 일까지 도청과 제주관광공사 누리집, 공식 에스엔에스와 포스터 큐알코드를 통해 가능합니다. 도민과 관광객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데요.
완주자에게는 기념품이 제공됩니다. 이번 행사는 탄소 중립 실천과 일회용품 줄이기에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참가자가 텀블러를 지참해 리필 스테이션을 이용하면 별도 보상을 받을 수 있고, 반환점에는 상하수도본부의 수돗물 수다카페 차량을 활용한 리필 스테이션이 운영됩니다. 또한 행사 당일 버스를 이용한 참가자가 인증 사진을 제출하면 추가 보상을 제공하는데요. 대중교통 이용을 유도하고 교통 혼잡과 온실가스 감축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평소 차량으로만 지나치던 제주시 도심의 중심인 연삼로를 온 가족이 함께 걸으면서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특별한 행사가 될 것입니다. 도민과 관광객 모두 이번 차 없는 거리 걷기 대회에 많이 참여해서 건강도 챙기고 환경도 생각하면서 이웃과 함께하는 의미 있는 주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농업인의 실질 소득 보전과 농촌 공동체의 지속가능성 강화를 위해 이천이십육 년부터 농민수당 지원 규모를 대폭 확대합니다. 제주도는 이천이십오 년 백구십이억 원보다 늘어난 이백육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약 오만 이천 명의 농업인을 지원할 예정인데요. 농민수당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일 인당 사십만 원씩 지급돼 왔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 일 인 경영체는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인상하고 이 인 이상 공동경영체는 사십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으로 상향 조정됩니다. 지급 방식은 기존과 동일하게 지역화폐 탐나는 전으로 유지되며 지급 시기도 매년 상반기로 변동 없이 진행됩니다. 이번 확대 조치는 농가 경영 안정과 소득 보전, 청년농, 후계농의 영농 의욕 제고는 물론 지역화폐 사용을 통한 지역 소비 촉진과 골목상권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제주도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농민수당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지침을 개정하고 삼월 신청 접수 후 유월까지 상향된 지원액 지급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또한 다른 지역 사례와 현장 의견을 지속적으로 반영해 농민수당 제도의 사회적 공감대와 지속가능성 확보에 나서겠다는 방침입니다.
후계농의 영농 의욕을 높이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화폐 지급을 통해 지역 내 소비 촉진과 골목상권 활성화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도민 목소리를 직접 듣는 현장 도지사실 운영을 이십일 일부터 본격 시작합니다.
오영훈 지사가 도민의 애로사항과 정책 제안을 직접 듣는 찾아가는 소통 창구로 지역별 현안을 세밀하게 파악해 실질적인 정책 변화를 이끌겠다는 구상입니다. 현장 도지사실은 서부, 동부, 남부, 북부 네 개 권역으로 나눠 순차적으로 운영되는데요. 서부 권역은 이십일일 한림읍 사무소에서, 동부 권역은 이십사일 구좌읍 다목적 문화센터에서 진행되며 남부, 북부 권역 일정은 추후 확정됩니다. 참여 신청은 십사일부터 십구일까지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제주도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고 제주도 소통청렴 담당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이천이십육 년 전국체전을 관광 활성화의 전환점으로 삼겠다며 본격적인 대회 준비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제주도는 한라컨벤션센터에서 전국체전 조직위원회를 열고 공식 마스코트 끼요와 엠블럼을 처음 공개했습니다. 끼요는 제주 남방 큰돌고래를 형상화해 제주인의 강인함과 상생 정신을 담았는데요. 제주도는 부산체전 폐회식에서 대회기를 인수한 뒤 경기장 개보수와 도민 서포터즈 운영, 범도민지원위원회 구성 등 준비 작업을 속도 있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입장권, 로봇 성화봉송, 에이아이 중계 등 디지털 체전 전략을 통해 체전 기간 전후로 제주 방문 수요를 끌어올릴 계획인데요. 제주도는 전국체전과 장애인체전을 도민 모두가 참여하는 축제로 만들기 위해 문화, 화학, 경제, 감동, 미래체전이라는 다섯 가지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제사십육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는 이천이십육 년 구월에 개최되고 제백칠 회 전국체육대회는 같은 해 시월 제주에서 열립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조기 소진된 전기차 보급 예산을 백이십 대분 추가 확보해 십이일부터 신청 접수를 재개했습니다. 하반기 전기차 수요가 급증하면서 시월 말 예산이 모두 소진됐지만 제주도는 육억여 원의 추가 예산을 마련해 지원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올해 전기차 신청 건수는 당초 목표 육천이십이 대 중 팔십구 점 팔 퍼센트를 보급했는데요. 추가 물량까지 반영하면 목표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 달성할 전망입니다. 전기차 구매 지원 신청은 예산이 소진되면 조기 마감될 수 있는데요. 제주도는 신청 방식의 공정성 확보와 상담 안내 체계 정비를 통해 민원 최소화에 나설 방침입니다.
수도권 바이오 제약기업 셀릭스가 제주시 첨단과학기술단지의 신사옥을 준공했습니다. 셀릭스는 항암제, 면역항암제 등 차세대 신약을 개발하는 혁신형 바이오 제약기업으로 이번 이전을 통해 생산시설, 연구실, 기숙사를 갖춘 본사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총 이백사십삼억 원이 투입됐는데요. 마흔한 명의 신규 일자리 창출도 예상됩니다. 셀릭스 이전이 제주 바이오헬스 산업 성장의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앞으로 혁신기업 유치와 첨단산업 육성을 통해 첨단 과학기술단지를 미래산업의 거점으로 발전시키겠다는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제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